산소 탱크, 배터리, 실리콘, 저장고 열고, 군시, 에나멜, 티타늄 주개, 자원, 주개. 훨씬 낫네. 어? <coughs> 동광석이 나와야 되는데. 그렇지. 동광석을 많이 구해야겠네. 어, 저 있다. 정지소총 파편? 정지소총 다 모았네?
New blueprint acquired.
정지소총 다 모았다. 정지소총 말고 난 시몬스를 만들고 싶은 건데. 통광석.
Warning, thirty seconds of oxygen remaining.
음. 배고프다. 저 있구나.
배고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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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프다.
New creature discovered.
음식. 어, 잠깐만. 왜 에어색이야? 에어색 말고 내가 안 잡았나? 아, 있네. 하, 부여물고기 두 개를 잡았을 텐데 어쩐지 안 보이더라. 가 아니라 보였는데 내가 못, 못 봤구나. 됐어. 어, 뭐야. 뭐야 얘. 할 짓 없으니 이게 짱. 뭐야 갑자기 등급바로 또. 아, 가 이제. 물었을게. 어, 이거 산성버섯이지? 됐다. 동광석 쪽에 산성버섯 네 개면 배터리 두 개. 됐고, 프린터, 자원, 전기제품, 배터리, 배터리, 뭐야. 뭔데 저거 구글. 시모스를 만들어보자. 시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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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모스 업그레이드 완료. 시모스, 그거 뭐라 하냐? 설계? 설계도?
티타늄 열 개, 역시 군집 두 개, 금광석, 유리 두 개, 연료전지, 윤활제, 티타늄 두 개, 시몬스 설계도. 시몬스 설계도가 없다는 게 함정이잖아. 펭귄이 어서와라. 엄청 늦게까지 한잔해. 자이 아줌마야 빨리. 어? 자. 앉아 뭐하고 있는겨? 넌 안 자냐? 나한테 할 말이냐? 너 안 자냐? 잠 안 와? 에라이씨. 내일 연휴라고 지금 잠, 지금 안 자는겨 지금? 너는 아주 그냥 어? 오른쪽 왼쪽 어? 한 대씩 맞아봐야 돼 그냥. 응? 말 따라하지 마 이씨. 어디서 말을 따라하고 있어. 마구니 어서 와라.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고 있다니까. 아, 따라오고 있네 저 계속. 너, 너 광주 오기만 해봐. 너 광주, 광주 오기만 해봐. 진짜 가만 안 둘 거야. 넌 진짜 광주 오기만 해봐. 가만 안 둬 내가. 쟨 진짜 광주 오기만 해봐. 가만 안 둘 거야. 진짜. 니 광주 왔을 때 어떻게 되나 보자. 진짜 안 두려운가 보네 저거. 진짜 근데 아무 생각 없이 하고. 돌을 왜 깨? 저거 그거 돌을 깨야 어 작업대 파편이네. 돌을 깨야 재료가 나와. 재료. 재료를 모아다가 만들고 모아다가 만들고 모아다가 만들고 무한반복. 진심 개 노가다 게임.
진심 개노가다 게임.
Warning, thirty seconds of oxygen remaining.
산소 없네. 이제 왔어. 근데 나가는 길을 몰라. 저 있다.
Emergency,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.
안 돼요. 안 돼요. 아니다. 충분히 가겠다. 다시 내려가서 어디가 집 방향이지? 뒤쪽 아니야? 맞지? 뒤쪽. 맞네. 어, 이쪽 쭉 가야지 그냥. 어, 스토커 있고, 크, 오버로드, 오버로드님이 저기 떡하니 계시고, 티타늄 나오네? 겁나 빨라 이거. 저 엄청 많이 보이네. 수심을 딱 이 정도 유지하고 달려야 될 것 같아. 뭐 깜짝이야 이씨. 저놈이 부리는 건가? 재활용수를 얻었네. 저기로 가보자. 선풍기 씨. 비유를 해도. 하긴 선풍기 말고 비유할 것도 없겠다. 씨.
Warning, thirty seconds of oxygen remaining.
산소 없다.